요새 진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데 테이버 ETF 위주로 보면 좋을까?
제가 저거 말씀드리려고. 이게 뭐냐 그러면은 지금 모든 투자자가 이럴 거예요. 모든 투자자가. 왜냐 그러면은 아니 살 게 없다. 저도 봐도 그래요. 저도 지금 나 지금 살 게 없어가지고 BGF 리테일 사고 있다니까. 나 지금 살 게 없어가지고 야 경기 침체 배팅 가자 이래가지고 BGF 사고 있어 나 지금. OCI는 또 한 달 묶여야 되니까 그 뭐 비중 뭐 크게도 못 싣고 뭐 못 파니까 아이마의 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살 게 없다라는 평가 많이들 합니다. 일단 보자. 가장 핫한 2차전지. 어이구 높지 무섭지. 자 그리고는 그 다음 반도체 안 가지 재미없지. 그리고는 그 다음에 있는 바이오. 아 바이오 애들도 뭔가 그 신뢰가 좀 그지. 아 얘도 무섭지. 그리고는 뭐 소위 말하는 개잡 테마주들 많아. 그냥 일반 테마주들 보시면은 얘들은 요새는 갑자기 가다가 플러스 10%, 20%, 30% 그냥 싸.
원익 IPS랑 동진자리 좋아 보임.
그지? 뭐 저렇게 자리를 보면서 접근하시면은 뭐 괜찮긴 한데, 일단 우리가 봤을 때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 기준으로는 야 테마주는 한 방에 상방 VI 하방 VI 걸려가지고 야 이렇게 요동을 치는데 이게 야 코인보다 무서워 솔직히 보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거 보면 이거는 무섭지가 아니고 이거 미쳤지 여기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내가
그럼 하나뿐이네 크래프톤.
그런 거는 못 믿업지. 야, 크래프톤이 신작 게임이 나와야 가는데 신작 게임이 없잖아. 예. 조선주는 말씀드릴게요. 조선주는 작년부터 제가 HFR도 2차전지 썰 뜨지 않았어요.
그럴 땐 HFR.
예, 좀 이따 볼게요.
최근 한 달 내 VI 걸린 종목 LX 세미콘.
네, 그 VI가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반도체는 못 오른 애들도 3전 떨어지면 같이 내릴까?
같이 조정은 받겠죠. 삼성전자가 조금 높다라고 보면은 그럴 수 있죠. 근데 이 부분에서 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여기서 좀 더 노잼인 경기 방어주를 보자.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은행, 통신. 얘들 보면은 얘들은 수익이 안 날 것 같아. 분명히 바닥에서 올라는 가고 있는데 내가 이걸로 만족이 안 돼. 경기 민감주도 한번 봅시다. 화학이라든지 2차전지 빼고, 그 다음에는 뭐 건설이라든지 뭐 다른 이런 애들, 뭐 인프라 아니면은 뭐 건설 기기 이런 애들, 얘들 보면은 노잼도 노잼인데 문제는 경기 침체 온다잖아. 요게 걱정이 되니까 이것도 쉽게 이게 손이 안 나가. 가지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그 살 게 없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잘 가는 거는 너무 높아. 그리고는 쟤들은 이 뭐 사도 뭐 그렇게 안 빠질 것 같은데 쟤들은 안 갈 것 같아. 돈은 벌고 싶은데 내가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는, 혹은 내가 이걸 들고 있다가 팔았는데 더 가네. 따라 살 수도 없고 이럴 수가 있는 케이스죠, 지금 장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심리가 너무 좋고 불장인 상황에서 이런 그 반응이 나오는 건 당연해. 자, 그럼 이럴 때 저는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물려도 안전한 거 사자. 물려도 안전한 거를 어떻게 구분할 거냐라는 거거든요. 물려도 안전한 거. 이게 제일 베이스, 제일 핵심이잖아. 내가 뭘 사도 안심하고 살 수 있냐라는 거거든. 내 매수의 기준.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무서운 거랑 미친 거는 조금 빼는 게 맞아요. 무서운 거나 미친 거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오히려 지금 살려면은 이런 걸 사는 게 맞지. 경기 민감주는 경기 침체 온다는데 왜 경기 민감주를 얘기하세요? 얘 지금 경기 침체 때문에 안 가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뭘 보셔야 하냐 그러면은 시황 기준으로는 지금 뭐 Sell in May가 됐니 뭐가 됐니 뭐 연말에 뭐 경기 침체가 오니 많이 하지. 경기 침체가 우리 죽을 때까지 침체야? 경기 침체 이후에는 경기 확장이잖아. 요거를 보고 나는 침체 동안 버티고 확장 때 팔 거야 라고 이렇게 보시는 요런 종목을 사셔야지. 이때 돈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애들을 모은다라고 보셔야지. 이런 부분에서 view를 가지고 사고 난 뒤에 중간에 튀면 thank you하고 파는 거고, 아니면은 실제로 경기 확장으로 주가가 올라갈 때 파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지금 무섭지 미쳤지 않은 종목도 가끔 해줘야 한다라고 하시는데, 그래요. 그거는 본인이 어느 정도 이 동네에서 놀아봤다 하는 사람들. 보통 우리가 칵테일바 처음 가면 뭐 먹습니까? 잭콕 아니면 영화 좀 봤다 마티니, 보통 그런 거 먹어. 처음 가자마자 Sex on the Beach 주세요 이렇게 안 해. 처음 가자마자 그 센 거 못 먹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보시면은 우리가 그 분명히 칵테일바 처음 이렇게 갔을 때도 분명히 이름 좀 고상한 거 먹어. 나중에 가면은 옥보단 좀 발전합니다. 네, 그 막 뭐 데빌 머시기, 헬 머시기 이런 거. 그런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무서운 불맛이다. 근데 그거는 아 내가 이걸 먹어도 안 취한다, 이걸 먹어도 내가 정신줄을 안 놓는다 하는 사람들이 먹는 거 아니야. 처음 가자마자 그냥 확 먹고 확 죽어버리면은 좀 그잖아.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일단 물려도 안전한 거를 우리가 찾는 방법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어제도 그 리노공업 때도 말씀드린 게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뭐가 됐든 간 경제는 이렇게 성장해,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 아니면은 실적은 이렇게 올라가. 그리고는 실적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뭐 실적 대비 주가가 누운 애도 있고 올라가는 애도 있고 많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을 뭘로 보셔야 되냐 그러면 2018년, 19년, 그리고는 보통 주가가 이렇게 하죠. 지금 20년, 21년, 그리고 22년, 22년 떨어졌잖아. 그리고 지금 23년도 이렇게 가는 친구들을 지금 이 상황이잖아. 대부분의 차트가 빅테크를 보던 아니면 삼성전자를 보던 일단 큰 그림은 이래요. 5년, 10년, 20년 차트 놓고 보면 이 방향성이야. 근데 이 부분에서 지금 뭘 보셔야 돼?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실적이 계속 늘어야 돼요. 실적이 올랐다가 실적이 박살나는 애들은 그러면 안 되지. 여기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첫 번째가 현금 흐름. 그 다음에는 다른 거 필요 없이 아 얘가 삼성전자랑 같은 최근 5에서 10년간의 차트 움직임을 보였다. 그리고는 실적이 그렇게 숫자가 막 이렇게 마이너스 안 났다. 그러면은 그냥 얘들은 삼성전자랑 같이 간 애들이야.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투자를 하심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재무를 보는 방법, 뭐 대주주가 바뀌었니, 주주 환원을 하니, 뭐 공장을 증설을 하니, 뭐 새로운 거래처를 찾았니, 엄청 다양해. 그거는 하나의 세부적인 기법인데 핵심은 뭐냐 그러면은 지금은 숫자가 나와야 돼요. 주가가 이렇게 떠 있으면은 이만큼 숫자가 뒷받침이 되면은 그러면은 유지가 되는 주가잖아. 핵심은 숫자라니까. 숫자, 숫자. 이 숫자가 있어가지고 이 숫자 있어가지고 이 숫자가 나오는 기업 중심으로 보시면 되는데 우리는 뭐만 봐? 차트만 봐요. 내가 오늘 리노공업에서 진짜 너무 답답했던 게 뭐냐 그러면은 지금 리노공업 어제도 설명을 드렸거든요. 진짜 나 그 댓글 보고 욕할 뻔했어. 리노공업을 제가 이걸 200주선 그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200주선 기준으로. 200주선. 200주선 여기 있네. 녹색선 200주선입니다.
요거 기준으로 말씀드렸죠. Rock bottom 정도로 볼 수 있고, 이거는 장기 이평선 기준에서도 이거를 보자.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봅시다. 뭐 200일선 기준으로도 이렇게 한번 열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올라온데 보시면은 200일선에 닿아서 녹색선에 닿아서 반등을 주는 포인트, 혹은 121선에 닿아서 반등 주는 포인트가 되게 많아요. 상승하는 과정에서. 그죠? 그러면은 121선은 거의 한 70% 확률로 바닥이고 200일선은 거의 90% 확률로 바닥이라고 보시면 돼. 오르는 부분을 보시면은 오를 때도 이 기업이 대부분 어떠한 차트를 보고 올라가는지를 사람들이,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2009년 이 리만 터지고 난 뒤에 올라오는 과정에서, 그죠? 지금 애들이 121선 타고 201선 타고 올라와서 121선, 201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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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올라오면서 121선, 201선 이러면서 올라간단 말이야. 그럼 이거를 과거의 차트를 쭉 한번 보세요. 121선, 201선, 201선 또 올라가. 그죠? 그리고는 얘가 요렇게 많이 올라가가지고 한번 내려와가지고 옆으로 누웠다가 또 상승할 때는 121선, 201선, 121선, 201선 이러면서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이 부분을 보시면은 장기적으로 횡보를 할 때는 뭐 120이니 200이니 아무것도 필요 없어, 횡보할 때는. 근데 이 상황에서 횡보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횡보 혹은 하락의 끝자락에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는 어떻게 돼요? 201선 다시 나눠요. 121선도 다시 나눠. 그러면 쭉쭉쭉쭉쭉쭉 올라가죠. 이게 상승장. 그리고는 지금은 하락이 꽤나 깊죠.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 그 121선, 201선이 이게 별로 의미가 없어. 근데 이걸 주봉으로 보자. 주봉은 일주일당 봉이 하나입니다. 이걸 장기 차트로 봤을 때 200주 밑으로 깨진 적이 있냐 없냐? 거의 없지. 요때 2008년입니다. 리만 이후에 200주선 깨고 내려갔다 200주선 터치한 적이 없어요. 장기 차트로 보실 때 120주 터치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는 하고 올라가. 1선도 1선인데 주선, 월선 보시라는 게 이거예요. 코로나, 이거는 미중 무역 분쟁이구나. 미중 때 2008년도 2018년도 삼성전자 꼬라박을 때 그때 200주선 갔네. 그러고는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200주예요. 그래서 이 200주, 120주 이런 거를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뭘 보셔야 돼? 이 차트를 보실 때 이 상황에서 숫자를 같이 보시고 이 숫자가 만족스럽게 올라가고 있냐라는 거야. 장기적으로 놓고 보실 때 이 숫자가 만족스럽게 올라간다라고 하고 실적이 늘어난다라고 하고 여기에 대해서 기관이나 외국인의 매수 보고서가 따라 붙어주면은 저 밑으로 깨락률은 지난 10년 동안 봤듯이, 지난 10년 동안의 주봉 차트를 봤듯이 깨락률이 얼마? 매우 낮다라는 겁니다. 깨고 내려갈 확률이. 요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장기 차트, 장기 평선 이런 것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해보셔라 이러면서 이거랑 재무를 같이 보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게 쉬워요. 근데 내가 와 요걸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누가 댓글을 달아놨더라고. 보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이 차트만 분석하시는 분, 제가 그 댓글을 잠깐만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하도 올탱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이 방송에서 말해야지라고 생각했거든. 이렇게 주식 보시면은 돈을 벌 수는 있는데 그 좀 뭐라고 해야 되냐, 걱정스러운 포인트도 있어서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차트 매매 관점으로 뭘 분석해? 우량주를 분석한다? 차트 매매 관점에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느낌이냐 그러면은 서울대 문과대생한테 야, 니 높이뛰기 얼마까지 뛰노? 니 100m 몇 초에 뛰노? 체대생한테 질문해야 될 질문을 지금 문과생한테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이게 네. 그러니까 차트 분석으로 접근해야 되는 뭐 코인이나 아니면 이제 뭐 돈 못 버는 기업이나 뭐 아니면은 이렇게 뭐 테마주, 급등주 분봉 열어놓고 이게 그 헤드앤숄더니 쌍바닥이니 그 이평선을 뚫었니 어째니 저째니 이거 리노공업 댓글이에요. 이거 지금 리노공업에 달린 댓글이라고. 이게 내가 어제 200주선이니까 여기서 해가지고 같이 이게 성장, 배당 성향, 반도체 시황 이 얘기했는데 헤드앤숄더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사면은 떨어질 것 같은데요. 와, 나는 이거 보고 머리가 띵했다니까. 헤드앤숄더가 이거예요. 어깨, 머리, 어깨 하락. 차트 분석할 때. 이 분석은, 자, 이게 그 어떻게 보면은 지수단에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지수는 완전 차트 매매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S&P, 그 나스닥. 제가 아침마다 말씀을 드릴 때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나스닥이 무슨 차트 매매예요 라고 하시는데 요거 주봉으로 보죠. 그러면은 정확하게 요 200주 찍고는 올라갔다가 envelope 상단 못 뚫고 내려와서 200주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박살났다가 여덟 차트 뚫고는 또 여기 보라색 52평에서 뭐 맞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가 있지. 그 envelope 상단 겨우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이 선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 차트고요. 여기에서 또 크게 보시면은 이거를 뭐 이렇게 뭐 얼마를 올라왔니, 어떻게 됐니, 그리고 이걸 장기 평소 놓고 봤을 때 이게 지금 상승세가 어떻게 됐는데 이 평균 회귀에서 이런 거 얘기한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어디 갔노, 어디 갔노. 그림 그려보자. 요런 그림 그려요. 요런 그림, 요런 그림, 요런 그림. 요렇게 해가지고 장기 이평에서 이게 평균 이탈 퍼센트가 얼만데 지금 어떻게 되는데 막 이런 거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 어쨌든 이 그 우량주에서 차트 매매를 적용하시면 안 되고요. 차트 매매 해야 되는데 우량주 이거 적용하시면 안 돼. 그리고 지금은 차트 매매 중심의 시장이고 요것 때문에 무서워서 살 게 없거든. 그리고 소위 말하는 우량주는 구분이 어떻게 되느냐. 우량주는 이거잖아. 반도체가 됐든 경기 방어주가 됐든 아니면 경기 민감주가 됐든 이런 애들은 지금 못 갈 것 같으니까 내가 못 사는 거거든요. 살 게 없다고 표현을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부분에서 이 구분을 잘 하시면서 지금은 뭐 이쪽을 오히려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왜? 차트 매매 장 끝나고 한번 조정 있고 난 뒤에 가을 되고 연말 돼서 올라가기 시작한다, 대세 상승된다 그러면은 그때 와서 이걸 공부하시면 안 돼.
터마파포님 별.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우량주에 대해서 우리가 접근을 하는 거를 지금부터 공부해 놓으시고 지금부터 모아 놓으셔야 언제? 연말 상승 파티 때 나도 올라간다니까. 같이 올라간다니까. 지금 우량주들 뭐 현대차가 됐든 네이버가 됐든 아니면은 뭐 포스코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보고서 쫙 읽으면서 적정주가 쫙 확인하면서 아, 적정주가가 어느 정도 수준이 적정주가인데 여기서 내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매매하겠다 계획을 다 세워놓고 그 가격이 오면은 내가 그 계획대로 실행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살 게 없으면은 뭐 하시면 돼? 살 게 없을 때 공부해 놓으시면 돼요. 시나리오 짜놓고 공부해 놓으시면 돼. 그리고 그 시나리오가 왔을 때 과감하게 태울 수 있는 그 경험치를 지금 쌓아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살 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